여러분, 당뇨병 진단을 받고 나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셨나요? 아마 흰쌀밥부터 잡곡밥으로 바꾸고 달달한 믹스커피부터 끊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밥도 줄이고 단 것도 안 먹는데 왜 아침 공복 혈당은 여전히 뚝 떨어지지 않을까요? 평생 약을 먹으며 합병증 걱정에 시달려야만 하는 걸까요? 오늘 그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뚫어드릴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65세 김철수 씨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철수 씨는 당뇨 판정을 받고 나서 독하게 마음먹었습니다. 좋아하던 떡과 빵을 다 끊었죠. 대신 허기를 채우려고 고기 반찬을 늘렸습니다. 탄수화물만 아니면 괜찮겠지 생각하며 삼겹살도 먹고 건강에 좋다는 올리브유로 계란 프라이도 해 드셨어요. 그런데 6개월 뒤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은 고개를 갸웃거립니다. 철수님, 식단 조절 안 하셨어요. 수치가 더 나빠지셨네요. 철수 씨는 너무나 억울했습니다. 철수 씨의 실패 원인은 무엇일까요? 미국의 저명한 의사 닐 바너드 박사는 충격적인 사실을 말합니다. 당뇨병이라는 전쟁터에서 우리가 적군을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진짜 범인은 밥이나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 몸속 세포에 끈적하게 달라붙은 지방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세포를 하나의 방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혈액 속에 떠다니는 포도당은 이 방으로 들어가야 에너지가 됩니다. 이 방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바로 인슐린이죠. 건강한 사람은 인슐린 열쇠를 꽂으면 방문이 활짝 열리고 포도당이 쏙 들어갑니다. 그러면 혈당이 내려가죠. 그런데 당뇨병 환자의 몸에서는 이 열쇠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열쇠 구멍에 누군가 장난으로 껌을 붙여놓은 것과 같아요. 아무리 열쇠를 돌려도 문이 안 열리는 거죠. 여기서 열쇠 구멍을 막고 있는 그 끈적한 껌, 그것이 바로 세포 내지방입니다. 철수 씨가 탄수화물을 줄였어도 고기와 기름으로 지방을 계속 섭취했으니 열쇠 구멍은 여전히 막혀 있었던 겁니다. 어? 나는 뚱뚱하지도 않고 뱃살도 없는데 왜 당뇨가 왔을까요? 라고 묻는 분들 계시죠? 닐 바너드 박사는 말합니다. 겉보기에 날씬해도 근육 세포 속에 아주 미세한 지방 입자가 쌓여 있을 수 있다고요. 이것은 우리가 평소에 먹는 기름진 음식, 동물성 지방, 심지어 몸에 좋다고 믿었던 식물성 기름들이 알게 모르게 세포 속에 축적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이 껌딱지 같은 지방을 어떻게 떼어낼 수 있을까요? 닐 바너드 박사의 처방은 아주 명쾌합니다. 기름진 수도꼭지를 잠가라. 즉, 지방 섭취를 극단적으로 줄이는 것입니다. 동물성 지방뿐만 아니라 식용유까지도요. 이렇게 하면 우리 몸은 세포 속에 쌓여있던 묵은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로 쓰기 시작합니다.
열쇠 구멍이 깨끗하게 청소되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무엇을 조심해야 할까요? 첫째, 모든 종류의 고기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는 물론이고 닭고기와 생선에도 생각보다 많은 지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째, 유제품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도 지방 함량이 높습니다. 셋째, 조리용 기름입니다. 참기름, 들기름, 올리브유도 당뇨를 되돌리기 위한 집중 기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고, 고기도 안 되고 기름도 안 되면 풀만 먹고 살라는 말인가요? 힘이 없어서 어떻게 삽니까? 이런 걱정 드시죠? 맞습니다. 갑자기 식단을 바꾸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배고프게 굶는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오히려 배불리 먹어야 합니다. 바너드 박사는 4가지 신식품군을 마음껏 드시라고 권합니다. 첫째, 통곡물입니다. 현미, 보리, 귀리 같은 거친 곡식이죠. 둘째, 콩류입니다. 두부, 된장, 검은콩, 렌틸콩 같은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죠. 셋째, 채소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등 색깔 있는 채소들입니다. 넷째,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사과 같은 과일도 적당히 드실 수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한국인의 밥상은 이 프로그램에 아주 적합합니다. 밥을 현미밥으로 바꾸고 기름진 고기 반찬 대신 된장찌개, 두부조림, 그리고 나물 반찬을 드시면 됩니다. 단, 나물을 무칠 때 참기름을 듬뿍 넣는 습관만 잠시 멈춰주세요. 기름 없이 채소 육수나 간장, 마늘로 맛을 내는 조리법을 익히시면 됩니다. 이렇게 식단을 바꾸면 얼마나 빨리 효과가 나타날까요? 바너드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많은 환자가 식단 시작 1에서 2주 만에 혈당이 뚝 떨어지는 경험을 합니다. 심지어 혈당이 너무 빨리 내려가서 의사와 상의해 인슐린 주사나 약을 줄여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체중 감량은 덤으로 따라오죠. 배불리 먹었는데도 살이 빠지고 혈당이 잡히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기름을 끊었다고 해서 설탕이나 흰 밀가루를 막 드셔도 된다는 건 아닙니다. GI 지수, 즉 혈당을 빨리 올리는 식품은 여전히 조심해야 합니다. 흰 빵보다는 통밀빵, 흰 쌀밥보다는 현미밥, 감자보다는 고구마가 낫습니다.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을 선택해야 인슐린이 쉴 시간을 줄 수 있습니다. 고기를 안 먹으면 영양 결핍이 오지 않을까 걱정되시죠? 식물성 식단만으로도 단백질, 칼슘, 철분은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 하나, 비타민 B12는 꼭 챙겨야 합니다. 이것은 주로 육류에 들어있어서 완전 채식을 할 때는 영양제로 따로 보충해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하루 한 알 종합 비타민이면 충분합니다. 어떻게 평생 고기를 안 먹고 사냐고 한숨 쉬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바너드 박사는 말합니다. 딱 3주만 실험해 보세요. 평생이 아니라 딱 3주입니다. 3주 동안 몸이 가벼워지고 수치가 좋아지는 걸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이 식단을 유지하고 싶어질 겁니다. 가끔 실수를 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돌아오면 되니까요. 다시 김철수 씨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철수 씨는 속는 셈 치고 고기와 기름을 끊고 현미 채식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고기 생각이 간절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졌습니다. 한 달 뒤 병원에서 혈당 수치를 잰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철수님, 무슨 약을 더 드신 거예요? 수치가 정상인에 가까워졌어요. 철수 씨는 그제야 환하게 웃었습니다. 오늘 내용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당뇨의 진짜 원인은 세포 속에 낀 기름때입니다. 둘째, 이 기름때를 벗기려면 고기와 유제품, 식용유를 잠시 멀리하세요. 셋째, 현미, 콩, 채소, 과일 위주의 식단으로 배불리 드세요. 이것이 바로 약을 줄이고 건강을 되찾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60대, 70대라고 늦지 않았습니다. 당뇨병은 관리만 하는 병이 아니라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병입니다. 오늘 저녁 밥상에서 기름진 반찬 하나를 빼고 신선한 채소를 하나 더 올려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되돌려 줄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감사합니다.